여러분, 이건 이 썰은 제가 어제 3월 19일 날에 소맥을 말아 처먹고 필름이 끊기는데 기여한 한 20, 30% 정도 기여한 한 친구의 똥쟁이 썰입니다. 좀 역겨워요. 역겨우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저는 이제 독서실 알바를 하고 있다고 저번에 언급했었죠. 이 청소를 하는데 일단 지문 소독, 창문 지문 닦기, 또 뭐 하더라? 손잡이 소독. 일단 이게 기본이야. 이거 세 개가 기본으로 들어가요. 손잡이는 이제 모든 손잡이, 회원들이 만지는 대부분의 손잡이. 일단 이거를 일단 무조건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 잡티 몇 개 좀 제거하고, 환기는 무조건 야로나 때문에. 아무튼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 저는 이제 그리고 특정 시간에 방역을 하는데 복도랑 변기에다가 소독약을 뿌려야 하거든요. 이게 소독약을 뿌리는데 그거까지는 괜찮아. 야, 소독약 뿌리고 증발하면은 사라지잖아. 어차피 나 그래가지고 이건 상관없는 개꿀이에요, 개꿀. 그런데 이제 여자 화장실을 다 끝내고 남자 화장실을 갔어. 갈려 했어. 한 친구가 한 10분 넘게 대변기 칸을 차지하고 있어서 기다렸어요. 그만큼. 나는 방역 대장까지 써야 된단 말이야. 방역 대장까지. 나는 방역 대장까지 써야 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걸 기다려야 됐어요. 그래서 쭉 기다렸다? 그리고 나왔어. 그 친구가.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아주 거친 문소리와 함께 그 모습을 드러냈고, 저는 기쁜 마음에 빨리 소독하고 싶다는 그 마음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때 저는 나온 사람이랑 눈을 마주쳤어요. 근데 얘 눈빛이 나중에 또 추가 설명하겠지만 일말의 나는 잘못 없다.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
나는 잘못 없다. 니 알아서 해라. 꼬우면 그만하던가. 이거는 군필자들이 좀 잘할 건데, 군필자들이 딱 이런 눈빛이었어. 나는 잘못 없다. 니 알아서 해라. 꼬우면 뭐 어떻게 할래? 이런 눈빛이었어요. 근데 왜 그러나 싶어가지고 딱 대변기 칸 문을 여는 순간 넘치는 똥물이 넘치고 있었어. 변기에서 흘러내리고 있더라고. 한 5초 정도 그 뇌정지가 와가지고 버퍼링이 걸렸어요. 진짜 아무 말이 안 나오고 순간 탁 막히더라고. 뇌가 진짜 아무 기능을 못해. 그래 딱 막았죠, 깔끔하게. 그래가지고 좀 심호흡, 일단 흘러내린 거는 물로 씻어 내리더라도 지금 바로 뚫어뻥을 넣으면은 미끄러지겠구나, 나한테 튀겠구나 싶어가지고 10분 또 기다렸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10분 지나니까 조금 가라앉았어. 조금 가라앉았어. 그래가지고 뚫어뻥을 놓고, 제가 또 이제 변기하는 내 장점 중에 하나가 막힌 변기 잘 뚫는 재능이 있어요. 3분 안에 다 뚫음. 장점인가 이거? 아무튼 뚫어가지고 이제 그 똥물이 내려가는 걸 봤는데 자괴감이 씹어지더라고. 그래서 제가 좀 그 친구의 신상이 궁금해가지고, 아까 전에 내가 뭐 CCTV 돌렸잖아. CCTV 확인했어. 일단 우리는 좀 이제 자리에다가 이름을 박아두니까 어디에 들어가는지 알면 유추가 가능하단 말이야. 03년생이었어요.
난 죽음을 택하겠다.
내가 96년생이고 고3? 나랑 7살 차이 나는 생판 모르는 고3의 막힌 변기를 뚫어줬어. 정확하게 말하면 튀려 하다가 나한테 찍힌 거지. 다만 이번에 그 친구가 3일 남았거든요. 연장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나 근데 얘 풍채가 처음에, 이건 좀 딴 얘기인데, 얘 풍채가 나랑 동갑이거나 좀 비슷할 줄 알았어. 트레이닝복 풀 상하의에다가 삼선 슬리퍼 발로 치고 맨발 이러고 와서 꼭 그거 생각나더라고. 아, 내 나이 뻘이겠구나. 그럴 수 있겠지. 고3이네.
어림없는 소리.
고3? 와, 나 진짜. 그래서 제가 이제 술을 마시고 감당이 안 됐어요. 이게 내가 마신 이유야. 어제 휴방 한 때린 이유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정말 되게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이 영상을 만약에 그 친구가 보게 된다면은 분명 어쩌면은 네가 뚫으려고 했는데 내가 와버려서 못했다 라고 생각하고 싶구나. 난 그렇게 믿고 싶다. 만약에 네가 그러는 거 가족이 알면은 와, 우리 아들 막아놓고 막고 튀었어? 장하네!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냥 평범하게 아유, 네가 했으면 네가 해야지. 네가 했으면 네가 마무리해야지. 이런 소리를 하실 거란 말이지 아마도. 나는 이 친구가 이제 수능도 치고 대학교도 갈 거란 말이야. 대학교 그렇게 되면은 성인이 되고 자연스럽게 군대는 나 모르겠다. 사회생활을 시작하겠지. 네가 어떤 일을 저지르면 부디 그에 맞는 책임을 지는 어른으로 자랐으면 좋겠다.
제발 연장하지 마.
Fuck you! Fuck you, fuck you!
No! God, please, no! No!